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아이고 이뻐라. 그러게요. 아무리 봐도 예, 전체 봐도 이쁘고 디테일하게 봐도 이쁘고, 여기는 예, 그 덕소에 있는 아네스다육. 들어오는 입구에 뭐라고 써 있어요? 수입다육, 종자다육, 그 다음에 최고로 좋은 아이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전에는 물론 매니아님들이 좋은 종자 구매하러 많이 오셨던 그 덕소에 있는 아네스다육. 얘요? 이뻐요. 내가 딱 첫눈에 보고 뭐라고 그랬어? 아, 닮았는데 TM? 에이, 얘 이름은 모하나라고 새로 신상품 출시를 했습니다. <gasps> 이름도 이쁘네. 성은 뭐시요? 이름은 하나. <laughs> 어머 이쁘죠? 그리고 제가 보는 얘는 종자포트예요. 종자포트이고 모하나이고 가격은 13,000원이고, 그러면 그래도 아무리 종자포트라고 해도 사이즈 가요. 사이즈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짠 짠 짠 짠 짠 이렇게. 어우, 예, 이 정도 괜찮죠? 자, 모하나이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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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자포트이고, 자, 맞습니다. 종자포트. 그리고 사이즈 맞습니다. 제가 볼 때 항상 어느 것 때문에 제가 가슴이 콩당콩당해요. 이렇게 많은 아이들. 구독자님들은 이 영상을 보고 딸랑 구매해서 집으로 오는 아이만 보지만, 저는 이렇게 멋진 아이들을 보고 영상에 올려드립니다. 모하나이고, 모하나. 이름은 모하나, 가격은 13,000원. 새로 출시된 아이. 얘는 아이보리 6,000원인데 새로 들어오긴 했으나 기존에 있던 아이를 새로 출하했어요. 출하. 그런 거죠. 신상품하고, 그죠? 새로 출하, 새 상품하고는 틀리죠. 아유, 아이보리 뭐 농사짓기 힘들다. 뭐가 힘들어. 이렇게 척척 출하돼서 나오는데 우리 집에서도 잘 키울 수 있는 거죠. 자, 아이보리 6,000원. 사이즈 이 정도예요. 7.5포트에 이렇게 7.5포트에 아이보리 6,000원 맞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아유, 야는 히라소니 히라. <laughs> 약간 지금요? 아유, 물 먹었지. 어머 세상에, 여기 하우스가 너무 시원하다. 왜요? 우리 집은 그 44평짜리여서 진짜 덥거든요. 아우, 여기서 안 갔으면 좋겠어요. 자, 히라. 히라 7,000원. 자, 아유 세상에. <gasps> 잠시만요. 이렇게 이렇게. 이뻐요? 멋져요? 끝내줘요? 어휴 세상에. 얘도 종자포트이고, 자, 종자포트이고, 자, 잠시만요. 제가 아이고, 응. 손톱 다칠까봐. 종자포트이고, 예, 사이즈요 이 정도. 예, 예, 5.5포트에 넘쳐납니다. 예, 종자포트여도 얘는 예, 넘쳐납니다. 자, 그 다음에 파랑새 5,000원? 아이, 괜찮네. 내가 영상 담은 것 중에 그중. <laughs> 자, 그 다음에 쎈셋 로즈. 아유, 이뻐요. 6,000원. 아, 오늘 좋다. 가격이? 예, 아유, 이쁘네. 쎈셋 로즈 6,000원.
그 다음에 얘요, 블랙팁. 아유 좋아. 자, 블랙팁이요? 저도 있는데 정말 예뻐요. 묵었을 때. 예, 그리고 색상은 지금은 아쉽지요. 예, 비가 많이 와서 블랙팁 10,000원. 그 다음에 얘요, 빅터레이터. <gasps> 아유, 색깔 참 이쁜데 15,000원. 예, 15,000원. 그 다음에 얘는 골드 클레오 치알 25,000원. 골드 클레오 철화 25,000원 맞습니다. 이렇게 골드, 예, 클레오 철화. 얘도 제가 알기로는 마리아 중에서 이렇게 멋진 아이의 이름까지 붙여서 유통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헤미안 철화. 야, 이거 좋다. 야, 15,000원. 그죠? 어우, 세상에. 보헤미안 철화 15,000원. 괜찮죠? 어이, 포트? 아우, 풍성합니다. 보헤미안 철화. 자, 그 다음에 얘요. 멘차카 8,000원. 멘차카 8,000원. 예, 사이즈 보셨죠? 자, 그 다음에 화이트 모닝 신상 <laughs> 신제품. 예, 화이트 모닝이요. 가격은 12,000원. 자, 요 정도 요렇게 요렇게 요 정도. 예, 화이트 모닝 12,000원. 예. 자, 화이트 모닝 12,000원 맞습니다. 우, 커요. <laughs> 아유, 어디 날 더워서 머리 벗어지게 더워서 못 가요. 앉아서 어떻게 해요? 다남하고 수다나 떨고 구경하고. 지난 영상에서 1,000만 원치 봤어요? 아유, 매진이죠. 누가 사요? <laughs> 나나 후쿠미니 6,000원. 나나 후쿠미니, 오우, 좋아요. 쩐쩐쩐쩐쩐. 뿌리 다 내렸죠. 왜냐면 뿌리 없는 아이들은 제가 뿌리무 합니다. 나나 후쿠미니 6,000원. 동미인 씨알? 내가 동미인을 그렇게 찾았구만. 얘는 또 철화리야. 어? 그죠? 동미인 중에서 철화요. 제가 한 8, 9년 정도 키운 동미인을 봤는데 정말 이뻐요. <laughs> 그렇게 되는 그날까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아마빌레 12,000원. 사이즈요? 요렇게. 자, 사이즈 요렇게. 아마빌레 12,000원 맞습니다. 여기는 덕수에 있는 아네스 다육이고 당연히 구독자님 놀러 오실 수 있는 공간이고, 예, 그리고 그 지난 영상에서 보셨던 금밭 관계자 외 출입금지, 아이, 개인적으로 오면 사장님 동행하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혼자는 절대 안 되고. 자, 얘는 미국 레드마리아. 레드가 어디 갔어요? <laughs> 아유 참, 나 비가 다, 예, 비 나라로 갔어요. 레드가. 레드, 미국 레드 마리아인데 20만 원인데, 예, 맞아요. 그렇게 붉었던 아이들이, 저는 봤잖아요. 엄청 붉은 붉게, 예, 불타는 아이를 지금 이제 물이 많이 빠졌다는 뜻입니다. 미국 레드 마리아 20만 원. 자, 그 다음에 제가 여기요.
에보니 교배종. 어머 세상에, 이렇게 이뻐요? 에보니 교배종. 요즘에 금에서 마리아 에보니, 이거 야가 금이란 게. <laughs> 아유, 얘가 금 된다는 거고 얘는 교배종이라는 거예요. HY는 뭐예요? 다른 거와 부비부비해서 나온 아이라는 뜻이에요. 교배종. 얼마라고 써 있었어요? 어머 세상에, 에보니 교배종은, 아, 여기 써 있네. 2만원. 잠시만요. 제가 금액 갈게요. 자, 이 정도 사이즈이고, 자, 에보니 HY는 2만원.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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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우, 좋아요. 어우, 좋아요. 에보니 HY 2만원. 훌륭합니다. 괜찮았어요? 어우, 대단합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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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예, 대단히 멋지죠? 자, 그 다음에 얘요. 누브라. 누브라 10만원. 예, 어우, 괜찮았어요? 어우, 누브라가 원래 이런 색이에요? <laughs> 아니. <laughs> 아유, 누브라는 진짜로 팥죽색이거든요. 아유, 누가 얘가 팥죽색이 언제 될까? 예, 4, 5, 6, 7까지 비가 와서 이렇습니다. 누브라는 완전히 팥죽 색깔. 오, 지난 영상에서 누브라 금 봤어요? 어머, 나도 기억나. 가가 자꾸 아른거려요. 그럼 사야지. <laughs> 아유, 있나 모르겠네. 자, 제가 손톱 다칠까봐. 누브라, 얘는 7.5포트인데 꽉 찼죠? 예, 누브라 금, 예, 7.5포트에 꽉 찬, 예, 10,000원. 괜찮아요? 오, 아이, 굳혀야지, 굳혀야지. 자, 그 다음에, 얘요. 얘는 슈퍼클론 3만원이요? 아유, 세상에. 슈퍼클론이 3만원이요? 네, 맞아요. 슈퍼클론, 네, 사이즈가 써요. 네. 수량, 가격은 3만원. 예, 어우, 사이즈. 아유, 세상에. 슈퍼클론 3만원. 괜찮죠? 그 다음에 토비라는 아이예요. 토비. 물들면 이렇습니다. 토비 가격 5,000원. 자, 이렇게. 예, 사이즈는 5cm 정도면 저희가 크지 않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까 맨 처음에 그 기억하세요? 오, 아유, 얘하고 틀리지. 폴덴 SP하고, 그죠? 폴덴 SP하고는 틀리지. 자, 틀려요, 틀려요, 틀려요. 자, 이렇게 종자포트예요. 작습니다. 얘는 5.5포트예요. 맞죠? 5.5포트. 5.5포트가 꽉 차진 않았죠. 예, 저희가 가늠치를 하시라는 말씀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얘요. 아까는 슈퍼클론 3만원, 얘는 블랙킹 10,000원 괜찮네. <laughs> 블랙킹 10,000원이요? 어머, 10,000원짜리가 왜 시집을 여태 못 갔디야? 자, 뿌리 다 내렸어요? 자, 한 번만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뿌리 완전히 내렸잖아요. 어휴, 가만히 있어라.
사이즈요? 요 정도. 작지 않아요. 보통은 제가 5cm 정도는 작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블랙킹이면 뭐라 그래, 종자도 알아주는 종자. 블랙킹 10,000원 괜찮아요. 어머 세상에, 그래요? 한 판에 얼마디야? 몇 개요? 10개, <laughs> 15개, 20개, 25개, 27개. 어우 세상에, 나는 판이 좋아가지고. <laughs> 예, 아유, 판대로 써. 자, 이렇게 괜찮죠? 예, 옆선도 보시고 옆성도 보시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보시고. 자, 블랙킹, 예, 가격은 10,000원, 10,000원, 10,000원. 어유 훌륭하죠? 그 다음에 제가 깜짝 놀라, 아우 세상에, 여태 안 심어도 돼요? 아유, 흑수정 30,000원짜리 세일해서 20,000원인데 이렇게 좋아요. 자, 이렇게. 아유 이뻐라. 아유 세상에. 여기 아네스 다육은 대표님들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진짜 완전체로 쫙 말려야 심었을 때 탄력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밑도 끝도 없이 뿌리무라고 하기엔 미안할 정도로 뿌리가 이렇게, 예, 어우, 흑수정 30,000원짜리 20,000원에 세일합니다. 예, 흑수정 진짜 이쁘죠? 흑수정이 이렇게 이뻐요. 흑수정이. 어우, 금기 봐, 금기. 이게 아만 그래요? 어이, 무슨 금기가 이렇게 있죠? 예, 금기가 다 있습니다. 흑수정 30,000원짜리 20,000원에. 자, 그 다음에 스페인 마리아. 예. 오, 좋아요? 오, 뭐, 이게 아까 5.5 포트에 넘쳐나죠? 대부분 5.5 포트에 넘쳐나죠? 예. 야, 7.5 포트, 7.5 포트 깜짝 큰일 날 뻔했다. 7.5 포트에 넘쳐나고, 네, 맞습니다. 넘쳐납니다. 7.5 포트에, 자, 내가 말해줬, 예, 이봐, 봐봐봐. 예, 이 정도니까. 7.5보다 훨씬 넘지. 예, 7.5. 스페인 마리아라고 하고 가격은 10,000원. 스페인 마리아 가격은 10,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원종 에보니 묵둥이요. 어우, 진짜 이뻐요. 12,000원이 맞아요? <laughs> 아유, 묵었으니까 더 받는 거 아니에요? 어휴, 세상에. 진짜 이쁘다. 원종 에보니 12,000원. 그쵸? 예, 원종 에보니 12,000원. 사이즈는 이 정도. 아, 여기 아네스 다육이요. 예, 아네스 다육의 도감마리아 철화. 얼마예요? 60,000원? 어머 세상에, 철화는. 어휴, 도감마리아 철화. 그 다음에 비스트 자이언트 10,000원이요. 얘요? 금 있나 잘 봐야 돼. <laughs> 에이, 그놈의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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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예, 금기하고 교배종이어서 살짝 금기가 보이죠. 예, 금은 아니에요. 아니, 금기가 보인다고 했어요. 금은 아니에요. 비스트 자이언트 10,000원.
자, 그 다음에 제가 <clears throat> 여기 살짝, 여기는 전체 매장을 이렇게 보면, 예, 맞아요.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그리고 제 뒤편으로는 한 번만 제가 돌아볼게요. 예, 천천히 갈게요. 멋진 화분도 있고 흙이 정말 좋다고 소문이 다 나 있어요. 흙 좋다고 소문이 다 나 있고, 그리고 여기는 그 남자 대표님, 여자 사장님 부부분이서 오손도손하게 금방 지기는 남자 사장님, 여기 앞에 매장 지기는 여자 사장님. 자, 문스톤. 예, 서로 아우 너무 좋아요. 부러워요. 문스톤 5,000원 끝내주죠. 자, 문스톤 5,000원 끝내줍니다. 카스트로 20,000원. 예. 어우, 얘 뭔데 이렇게 이뻐? 안구정화 끝내주네. 어머, 이름이 왜 없대? 내가 그때 뭐라고 했는데 잊어버. <laughs> 아유, 이뻐라. 이게 한 포트예요. 예, 물어보면 되죠. 예, 물어보면 되죠. 내가 어떻게, 그죠? 그리고 아는 것도 영상을 딱 갖다 대잖아요. 그러면 어머, 세상에 생각이 안 나. 자, 그 다음에 얘요? 어머, 얘 이름이. 얘는 슈퍼클론 30,000원짜리. 얘 모스폴이요. 얘 모스폴이 진짜 이렇게 물드니까 너무 이쁘죠? 예, 모스폴. 어머 세상에, 모스폴 어디서도 봤는데, 그죠? 자, 그 다음에 얘요. 카시오 적금 20,000원. 카시오 적금이 이 매니아방에 가장 이쁜 게 있어요. 예, 가격은 20,000원. 퀸비즈. 오, 좋아요. 30,000원이요? 퀸비즈 사이즈. 자, 그 다음에 제가 여기요. 짧은 잎적성 20,000원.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라즈아가. 가격이요? 10,000원. <gasps> 어머, 라즈아가가. 그죠? 자, 그 다음에 카스트로 아까 봤고. 얘요. 몽블랑. <gasps> 아이고, 야, 몽블랑 이렇게 막, 공중에 수분이 많으니까 아이들이 한없이 뿌리로는 물을 주지 않아도 겉으로 이렇게 빵빵하죠. 자, 20,000원짜리 15,000원 세일이요? 아주 좋아요. <laughs> 세일을 왜 이제 쳐? <laughs> 아유, 좋아라. 자, 몽블랑 20,000원짜리 15,000원. 그 다음에 펄본베르크 금 25,000원. 색감이 택배 받았을 때 예술이에요. 예, 끝내줍니다. 얘가 어우 세상에, 몽블랑 이렇게 젤이 얘는 돼가고 있는 거죠, 사장님?
네.
젤이 지금 많이 됐죠? 어머 세상에, 금줄도 있고 젤도 많이 됐네.
금줄도 있고.
그러면 제가 아는 시세로는 지금 얘가 20,000원짜리 15,000원에 세일하잖아요. 이 정도면 한 3, 40 정도 가지 않나요, 사장님? 그럴 가능성.
그 정도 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이제 그거는 만약에 이제 구매하시는 분하고 협상을 하지만, 저도 얼른 봤을 때 이 정도를 저희 이제 매장에서 와서 구매를 하신다 그러면 생각보다 3분의 2 이상은 지금 젤화가 되고 금줄도 보이고, 그리고
색감이 완전히.
색감이 완전히, 예, 제가 어떻게 비교를 할까? 잠시만요. 됐어요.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하시면, 거봐, 내 말이 맞잖아요. 어디 완전히 두 개를 봐봐. 어휴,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그죠? 맞죠? 자, 그러면 제가 한 번만 더 비교할게요. 왜냐면 진짜 귀하니까. 이런 애들은 이제 우리가 그래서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변이 변이 하는 게 이봐. <laughs> 일단은 색감이 다르고 금줄이 왔고 젤화가 돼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 크기는 3만원이라고 지금 영상을 담습니다. 이 크기는 지금 저희가 2만원짜리 15,000원이라고 영상을 담습니다. 그러면 얘는요, 값어치는 3만원에 공 하나 더 붙여도 실제로는 매장에서는 판매가 되는 몽블랑 변이라고 표현할까요? 어휴, 세상에, 이런 맛에 내가 자꾸 영상에서 막 금기가 보인다, 변이가 왔다, 젤화가 된다 이런 말을 자꾸 자꾸 쓴다 뜻이죠. 아유, 얘는 따로 빼놔야지. 여기다 놓고 3만원, 2만원, 아유, 그런 말 하지 마세요. <laughs> 아이, 모르면 그럴 수 있지. 그렇게 정색까지. 그죠? 자, 아유, 몽블랑 속 시원하게. 아유, 돈이 보이네 또. 신상 레드스핀 철화 3만원이요? 괜찮았어요? 자, 피에트 금 2만원이요? 괜찮았어요? 금이요? <laughs> 그 다음에 하나 진짜 멋진 거, 사라보니 슈퍼클론. 아유, 좋아라. 아이, 무조건 이렇게 이런 색깔이 이쁘단께. 자, 사라보니 슈퍼클론 2만원. 이 포트는 7.5 포트에 꽉 찼죠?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요즘에 마디바가 가격이 싸서 좋아요. 오, 세상에, 이렇게 큰 애가 2만원? <laughs> 아이고, 좋아라. 예, 아유, 예, 이렇게 큰 아이가 2만원 맞습니다. 자, 2만원. 자, 그 다음에 금에서 끝나요? 얘네들은 창금 종자들. 여기는 금밭을 한번 구경 오세요, 구독자님들. 덕소에 있는 아네스다육 금밭이 아닌 입구에서 영상을 담았고, 여기는 금 구경하러 꼭 오세요. 아네스다육이었습니다.